오늘의 코디는 black and white예요. 음, 속에는 원피스, 블랙의 원피스를 입어줬고, 타이즈는 화이트, 거기다가 화이트 부츠를 신어줬어요. 그리고 겉에는 가디건을 걸쳐줬는데, 어, 팔에, 팔에 이렇게 white and black, black and white 이런 모양 같은 게 있고요. 뒤에는, 어, 망사, 망사예요. 시폰. 그래서 다 비치죠. 이렇게 입어줬고, 귀걸이는, 어, 그냥 달랑달랑 깔끔한 진주 귀걸이를 해줬어요. 그리고 가방은 이거를 들어줄 거예요. 음, 여성스럽죠? 네?
네, 아주 여성스럽네요.
<laughs> 음, 가방이 여성스럽죠?
예. 예, 한번 뒤로 한번 돌아보시고, 예, 다시 좌측으로, 예, 약간 사십오 도 각도로.
<laughs> 짠, 짠.